아주 오랜만에 자, 금일 오래 전부터 준비해왔던 17인첸을 갖다 성공을 했고요. 운이 좋게 또 1차로 적색시약이 만들어져서 25%의 확률입니다. 이것도 25%의 확률. 25%의 확률. 이게 눌러지나 이렇게? 그때 이랬던 것 같은데? 25%의 확률이었고 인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안하냐 이거? 어디 갔냐? 두구두구두구. 한 번만 딱 도전을 해보는데 이렇게 빡세서야. 자, 가봅시다. 엘리멘탈리스트 10차 집행이 오랜 시간 준비했던 거 몇 달이 걸린 것 같은데 딱 한 번만 도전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고양이 성정에서 한번 돌려봅니다. 갑시다. 한 번에 될 일은 없겠지만 간만에 영끌해서 도전한 거니까 기대가 뿜뿜합니다. 간다. 가자! 야호! <laughs> 될 것 같았어. 되는 날인 것 같았어. 감사합니다. 18인첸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